안녕하십니까. 탱탱구리 채널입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전 세계가 모두 어려운 시기입니다. 정부의 방역 조치를 준수하시고 항상 마스크 착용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2021년 12월 6일 미국 증시 마감 현황 시작하겠습니다. 오미크론 변이 우려가 다시 잦아들면서 미국 뉴욕 증시의 주요 지수가 상승했다. 6일 미 경제 방송 CNBC에 따르면 이날 뉴욕 증권거래소의 다우존스 산업평균 지수는 전 거래일보다 646.95포인트 오른 35,227.03의 거래를 마쳤다. 스탠더드앤드푸어스 500은 53.24포인트 상승한 4,591.67, 나스닥은 139.68포인트 뛴 15,225.15에 마감했다. CNBC는 증시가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에 대한 불안감을 떨쳐내면서 상승했다고 전했다. 실제 경제활동 재개와 관련된 종목들이 올랐다. 제너럴 일렉트릭과 보잉은 각각 3.54%와 3.71% 상승했다. 유나이티드 에어라인과 아메리칸 에어라인, 로열 캐리비안 크루즈 등 여행주도 급등했다. 앞서 앤서니 파우치 국립알레르기 전염병연구소 소장은 아직 확정지어 말하기는 너무 이르지만 지금까지 오미크론이 심각하지는 않아 보인다고 밝혔다. 이와 별도로 이날 10년 만기 미 국채금리는 연 1.44%까지 상승했다. 국제유가는 상승했다. 이날 뉴욕 상업거래소의 1월물 서부텍사스산원유 가격은 전 거래일 대비 3.23달러 상승한 배럴당 69.49달러의 거래를 마쳤다. 이 또한 오미크론 바이러스의 영향이 델타 때보다 덜할 수 있다는 분석 때문이다. 이상으로 2021년 12월 6일 미국 증시 마감 현황 마치겠는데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탱탱구리 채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